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로마서 2장 4절 말씀을 통해서 죄의 교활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는 말씀을 통하여서 죄의 교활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에 귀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유대인들은요, 유대인들의 생각은 참 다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 제가 앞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대인의 생각은요, 누구하고 다르냐면은 하나님 아버지와 유대인들을 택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와 생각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다릅니다. 정말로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는데요. 유대인들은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이 정합니다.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이 정함. 이 유대인들을 택하신 분의 생각을 사실은 따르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 사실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사실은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대인들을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택하여 주셔서요, 이 유대인들에게 말로 할 수 없는 큰 은총과 복과 특권을 사실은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특별 보호와 특별 보호를 유대인들이 받고 있었고요. 또 받고 있습니다. 특별 보호. 지금까지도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그때 택해 주신 것으로 인해서 특별 보호 또 은총과 복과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당연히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요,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저 그러지 않나요? 저는 그래야 된다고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에게 누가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엄청난 물질적인 것과 엄청난 혜택을 줬다면은 어느 정도의 이분의 뜻과 이분의 사상과 또 이분을 위해서 명절이라든지 생신이라든지 찾아가서 감사하다고, 또 평상시에도 감사 전하고 무슨 일 있으면 찾아가고 또 돌보아드리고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이게 은혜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찌 생각하세요? 그것도 조그만 은혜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것을 받았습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좀 매일 찾아갈 것 같아요. 감사하다고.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요, 이들은요, 상당히 유대인들은요, 뭐가 있냐면은요, 두 번째로 보면은 왜곡을 합니다. 왜곡. 이게 아니나요? 유대인들은 상당히 뭐라 그럴까요? 왜곡보다는요, 다른 말 있잖아요. 유대인들은 상당히 자기 뜻대로 합니다. 자기 뜻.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오늘 본문 말씀도요, 4절 봐보십시오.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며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이들의 생각은 뭐였냐면, 유대인들의 생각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요, 유대인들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 생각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생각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요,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자하시기 때문에, 특별히 또 자기들은 선택해 주셨기에, 자기들은 또 하나님의 특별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없다.
죄의 교활함입니다. 제가 이야기 말씀드렸죠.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이방인들을 통해서 죄의 더러움, 죄의 더러움, 죄의 모습을, 죄의 추악한 몸을 완전하게 보여주시고요. 유대인들 로마서 2장 1절부터 3장 18절까지 말씀을 통해 유대인들의 보면서 죄의 교활함, 교활, 참 교활합니다. 봐보십시오. 얼마나 교활한지. 자기들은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기들의 선택과 특권을 보호함을 있다고 봤다고 생각하면서 뭐라고 말해버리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분명히 말씀에 있다고 하는데 자기들한테 이게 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교활합니까? 교활함. 죄는 이렇다는 겁니다. 죄는 이렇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누구까지 기각시켜보자. 나중에 뒤에 가서 보겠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까지 기각시켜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 말살시켜버린 것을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선택과 특별 보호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필요 없다. 사실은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너무 사랑해 유대인들에게 예수 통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시고 유대인들이 더 먼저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데 유대인은 정반대로 합니다. 정반대로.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내가 어느 사람에게 엄청난 혜택과 엄청난 걸 해주면서 앞으로 참 이 사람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면서 이렇게 해줬는데 나중에 보니까 정반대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혹시 그런 일이 있다면은, 또 혹시 그런 일이 있다면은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저 같더라면 참 마음이 많이 아프겠어요. 그리고 정말 저 자신한테 많이 후회를 하겠어요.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사람을 참 잘못 봤다. 하나님께서도 유대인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이 마음이 아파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도 모든 민족에 심지어 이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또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요, 다시 한번 앞에도 말씀, 진리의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된다. 모든 사람들에게. 유대인이나 이방인들 모든 사람에게 적용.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 동일하게 어떤 빈부의 격차, 어떤 성별, 어떤 환경, 어떤 나라, 어떤 가문 이런 거 아무 상관없이 동일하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어떤 집안에 자랐든지, 제가 좀 더 쉽게 말해볼게요. 교회 안에서 내가 어떤 직분을 갖고 있든지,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동일하게 적용을 받는다는 겁니다. 동일하게 진리의 말씀을. 우리 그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이 말씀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의롭고 공의롭습니다. 의롭고 공의롭다는 것은 진리의 말씀에 의해서 항상 진리의 말씀에 의해서 판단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판단. 뭘 말씀해요? 진리의 말씀에 판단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의와 공의는 이겁니다. 하나님 판백대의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에 의롭고 공의롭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진리의 말씀에 공의롭고 의롭다는 사실입니다. 이 유대인들의 특징은요, 상당히 보면은요, 유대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유대인들은 굉장히 외적인 것을 중요시합니다. 외적인 거. 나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그렇고요. 외적인 거. 어떻게 외적으로 행동하느냐. 심령, 마음은 어떤지 상관없이 그냥 외적인 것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난 이 사실을 믿지 못한 사람의 특징이 외적인 것만 봅니다. 외적으로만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요, 이런 사람들은요, 환경에 따라서 굉장히 바뀌고요, 사람에 따라서 바뀌고요, 또 시간에 따라서 어느 장소에 따라서도 굉장히 바뀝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 지낸 바고 다시 살아나서 예수님이 나의 머리요, 나는 예수님의 몸이요, 예수님이 나의 영적인 신랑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처럼 나도 이제 하나님의 아들 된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요, 외적으로만 안 봅니다. 전인격으로 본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을 보면서 외향적이고 외적이구나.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이 특권 가지고요, 우리에게는 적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질문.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가 교회에 무슨 직분을 받았다. 내가 신앙의 연조가 이만큼 됐다. 또 내가 뭔 일을 했다. 지금도 뭔 일을 하고 있다. 하나님의 일을. 그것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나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에게는 그걸 적용시키지 않는다. 혹시 이런 생각 있으세요?
분명히 없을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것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특별히 보호하시고 유대인들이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없다고 말한 것처럼 마치 그런 분들은요, 이 유대인들과 똑같습니다. 아닙니다. 그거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고요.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하나님 앞에 공정하고 공평하게 진리의 말씀에 적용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얼굴 봐서 가문 봐서 이렇게 하시면은요, 하나님은 공의롭고 의롭지 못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러시려면 예수님도 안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요, 다른 거 없습니다. 뭘로 판단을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우리 앞에 있는 성경책을 딱 펼쳐놓고 딱 놓고 이 말씀에 어떻게 했는지, 이 말씀에 어떻게 했는지, 이 말씀에 어떻게 했는지 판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의 이 판단 기준은, 하나님의 판단 기준은 바로 우리 앞에 있는 성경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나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도 이 말씀에 판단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나도 이 하나님의 말씀에 적용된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나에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네, 잘하셨습니다. 믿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에 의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 말씀에 적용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말씀에 의하여서 사는 우리의 삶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